를 맡아주실 김정순 국장님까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인사까지. 촬영? 네. 그래요? 네, 일단 마이크를 던져주세요. 네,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메디쿡 시연을 하게 될 스타마스타 유현의 또
김정순입니다.
네. 이제 두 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제 목소리가 크지 않아요. 그래서 잘 들어보시고요. 사실은 오늘 이제 메디쿡을 오랜만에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주춤해서 모이는 거 못하게 해서 지금 한번 메디쿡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오랜만에 지금 저희도 이 자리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는 마이크를 빼고 <laughs> 여기 내려와서 얘기할 테니까 잘 들어주시고요. 저 요리 잘할 것 같아요?
네.
왜요?
<laughs> 먹어봤어요.
어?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laughs> 그거는 제 실력이 아니고 메디쿡 냄비 실력이에요. 정말로 여기 사실은 여기 김대기 사장님이나 저기 김일중 국장님, 우리 황덕현 스폰서님이 하셔도 똑같은 맛이 나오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끼리 하는 말이 있어요. 한마디만 하고 이제 내려갈게요. 자, 애터미 맛이라는 게 있어요. 애터미 맛. 예, 그러니까 애터미 재료를 하면 맛이 다 똑같아요. <laughs> 누가 해도. 오늘은 이제 그 요리를 할 거니까 같이 한번 들어보시고요. 여기 지금 가장 저희가 날씨 덥잖아요. 집에서 하기 어려운 게 지금 불을 많이 떼야 되는 요리 중에 하나가 수육이고 또 아니면 또 잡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두 가지를 저희 그 메디쿡으로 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릴 거니까 같이 해주시고, 또 하나 저기 뒤에 보시면 프라이팬 있죠? 그러니까 세라믹 프라이팬이라고 해서 홈쇼핑에서 굉장히 요즘 홈쇼핑 채널만 딱 틀면 나오는 프라이팬이 세라믹 프라이팬이 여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 프라이팬이 이 애터미 프라이팬하고 어떻게 다른가를 한번 제가 이제 같이 또 구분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내려놓고 시작할게요. 마이크 잘 들리시죠?
네.
궁금하신 분들은 조금 앞쪽으로 오셔서 보셔도 좋고요. 일단 제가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잡채, 수육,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비장의 무기 또 안에서 하게 될 맛있는 <laughs> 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 해서 같이 한번 보실 건데요. 처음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수육부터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수육을 보시면 수육 엄마들 많이 계시는데 어떻게 해요? 보통 집에서 하실 때 일단 첫 번째로 물을 많이 냄비에다 준비를 하죠. 그리고 일단 물을 끓여요. 또 거기다 된장도 넣으시고 막 이것저것 냄새 나지 말라고 많이 하고 물 끓는 데다 고기 덩어리를 툭 넣잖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그 고기에 맛있는 맛이 다 빠져나와요. 아무래도 그 냄비로. 그러니까 수육을 다 나중에 드실 때 된장도 쌈장도 해서 드시고 하는데, 자, 애터미 같은 경우 메디쿡이에요. 냄비 이름이.
메디가 뭘까요? 의료기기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316 스텐이에요. 그러니까 스텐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316 스텐에 316 숫자가 붙어 있어요. 뭐냐면 316인데 메디쿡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는 병원에서 자, 306 스텐이 있어요. 가장 최고급이 316 스텐, 그 밑에 306 스텐. 자, 그러면 306 스텐은 뭐냐면 우리 의사분들이 수술할 때 쓰는 가위 있죠. 그게 306 스텐이에요. 자, 316 스텐은 뭘까요? 그런데 316 스텐도 메디쿡이라고 하는데 316 스텐은 자, 우리 인공 치아나 관절 안에 들어가는 스텐이에요. 근데 우리 이 냄비 메디쿡이 316 스텐으로 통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리 방법이 특징이 무수, 물이 없게, 무유, 기름을 아예 없진 않지만 조금 갖고 튀기는 거고요. 그거를 이제 활용해서 오늘 안내를 해드릴 건데, 첫 번째 수육을 지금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고기는 아까 준비한 대로 썰어놨어요, 지금. 근데 물이 지금 거의 없어요. 밑에 뭐를 했냐면 밑에다가 양파만 지금 썰어놨어요. 그리고 만약에 집에서 하실 때는 뭐 파 같은 거 조금 시들어지는 거, 사과, 금사과라고는 하지만 내가 미처 못 먹고 시들어가는 사과 같은 거 썰어서 여기다 넣으셔도 좋아요. 그렇게 하고, 자, 수육 보통 이게 팔죠. 삼겹살로 하셔도 되고 오늘은 그냥 앞다리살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삼겹이 아니어도 굉장히 맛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딱 덩어리 하시고, 저희는 또 아까 우리 현정국장님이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헤모힘을 <laughs> 자, 수육한테 먹여놨어요. 지금 여기다가 헤모힘 이렇게 뿌려놨어요. 자, 이렇게 하셔서 예, 내가 불 조절에 자신 없다 하시는 분은 물을 반 컵 정도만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그냥 없이 하셔도 되고, 저는 어떤 때 가끔 고기는 있는데 제가 살림을 거의 안 해요, 집에서. 그러다 보니까 <laughs> 야채가 양파도 쪼가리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근데 요거를 해야 될 때 그냥 한번 해봤어요. 밑에 양파도 안 깔고 그냥 고기만 한번 넣어봤거든요. 그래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해모임만 이렇게 뿌리고 홍삼, 저희 애터미도 홍삼 단이 있어요. 그거 한 정도 이렇게 뿌려서, 자, 이게 메디쿡이기 때문에 열 전도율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자, 가스도 되고요. 그다음 집에서 쓰시는 인덕션도 되고 하이라이트도 되고 다 돼요. 자, 그래서 불을 켜시는데 처음에만 센 불로. 자, 이거는 다른 거 방법 필요 없고 불 조절만 잘 하시면 돼요. 자, 처음에만 센 불로 하셔서 냄비가 어느 정도 살짝 좀 따뜻해졌다 달궈졌다 싶으면 중불 이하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끝이에요, 수육. 자, 그렇게 하셔서 얘가 조금 있다가, 자, 이거 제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갈 건데, 아예 처음부터 그냥 줄일까요? 또 탈까 싶으니까. 자, 하다가, 자, 중불 조금만 줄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 냄비가 따뜻해졌다 싶으면 불만 중불 이하로 놓으시고요. 시간 체크만 해주세요. 40분 정도만. 그렇게 하셔서 그냥 한쪽에서 익으라고 놔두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제가 넘어와서 잡채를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냄비 종류가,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뚜껑. 자, 이 뚜껑이 보통 일반 냄비 뚜껑하고 조금 다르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예, 홈이 되어 있는데 얘가 살짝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얘는 뭐냐면, 자, 이렇게 닫았을 때 이 안쪽에 있는 홈이 이 안으로 쏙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열, 증기가 밖으로 좀 많이 빠지지 않게 열을 안으로 모아주니까 수증기가 안에서 도니까 열 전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가스비도 절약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센 불로 안 하시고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되고, 그다음 불 조금 약한 불로 줄여주시고요. 자, 구성은 지금 저가 이제 저 냄비를 집에서 가장 많이 쓰는 냄비고, 이 냄비도 이제 집에서 살림하시는 엄마들이 제일 많이 쓰는 웍이에요. 웍. 오늘은 이제 잡채를 저희가 한 이제 많이 오시니까 20인분 정도를 지금 하나를 다 하면 요게 크게 크게 이렇게 한 냄비가 나와서 큰 두 접시 정도가 나와요. 양 체크하셔서 집에서 한번 보시면 되고, 지금 냄비에 보시면 아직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그죠? 여기에다가 당면만 미리 제가 지금 예열을 할게요. 당면만 불려주세요. 지금 당면은 제가 미리 이렇게 지금 불려놨어요. 아까 한 1시간 전쯤에 불려놔서, 자, 잡채가 잘 퍼지지 않게 하려고 하면 당면 불려 놓으시면 집에서 하실 때도 그렇잖아요. 미리 여기다 밑간을 좀 해놓으면 퍼지지 않죠. 간장하고 참기름. 자, 그리고 여기다가 저희가 보통 이제 설탕 집에서 많이 하시는데 이거 이따 설명드릴 거예요. 설탕 대신 원당을 조금 이렇게 양념해서 그냥 살짝 버물러만 주면 되고요. 자, 지금 이제 잡채 시작할 거예요. 집에서 그냥 있는 야채 아무거나 준비하세요. 자, 고기 있으면 고기 하셔도 되고 오늘은 안 넣고요. 불 켜졌어요. 자, 밑에다가 자, 두꺼운 야채부터 지금 넣을게요. 양파. 제일 양파가 만만해요. 보시면. 자, 그렇게 하고 여기다가 자, 당면을 불려놓은 당면을 좀 넣을게요. 이거 좀 집어주세요. 당면 불려놨다가 그냥 바로 부어주세요. 네. 이게 지금 오늘 제가 조금 욕심을 부려서 <laughs> 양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살짝 지금 밑간을 해놨고, 만약에 양을 내가 집에서 좀 많이 한다 그러면 우리 당면 이렇게 건질 때 물 쭉 빼지 마시고 그냥 흥건하게 이렇게 물 해서 그냥 여기다 같이 놓으시고요. 여기다가 그냥 준비한 야채 다 올려 놓으시면 돼요. 예, 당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고기 하실 거다 그러면 고기 우리 채 썰어서 양념장 아까 간장 양념장에 놓으셔가지고요. 여기다 그냥 듬성듬성 따로 안 익히셔도 돼요. 듬성듬성 올리시고, 그 다음에 야채도 올리시고, 그다음에 그냥 버섯도 놨어요. 자, 그리고 이게 또 색깔 이쁘라고 파프리카 준비했어요. 자, 파프리카도 올려주시고. 야, 요즘 시금치 <laughs> 말도 못하게 비싼데요. <laughs> 그냥 금사과가 아니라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시금치가 그래서 아예 없는 것도 있고, 얘 다 아시죠? 막 요만큼에 숫자로 3개 썼는데 막 5, 6천 원 대여섯 뿌리 있는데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제가 오늘은 자, 시금치 있으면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또 비타민 혹시 야채 아시죠? 우리 샤브샤브 집 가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그런 것도 요즘에 좀 많이 저렴해요. 얘는 이제 청경채고. 자, 비타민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청경채 같은 거 넣으셔도 되는데 걔는 씻어서 그냥 이 위에다가 그냥 바로 올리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선 야채 양념장 한번 여기다 부어주세요. 그냥 많이 이렇게 하시고요. 양념장은 이제 기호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집에서 예를 들면 마늘 넣고 싶다 하시는 분은 마늘 넣으셔도 되고, 저희는 그냥 여기 센터니까 별로 살림 안 해서 마늘 안 넣었어요. <laughs> 이따가 맛보실 때 그렇게 하고. 자, 애터미 간장 혹시 드셔보셨나요? 간장, 예, 좀 많이 넣으셔도 돼요. 저희 간장이 좋은 게 짜지 않죠. <laughs> 그러니까 막 그 요리사분들이 하는 막 매콤 막 그런 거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많이 넣든 조금 넣든 그냥 넣으시면 좋고. 자, 이렇게 양념장 좀 미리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만약에 시금치 있으시면 시금치 올리시면 되고, 너무 크다, 그죠? 그 다음에 아까 뭐 청경채 있으면 청경채 넣으시면 되고, 아까 비타민 야채 있으면 비타민 넣으시면 되고, 좀 파랗게 색깔 이쁘게 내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서 자, 뚜껑 덮어놓고 자, 한 15분 정도 지나면 끝이에요. 아, 그리고 다 끝났어요. 할 얘기가 없네. 큰일 났네. 자, 이렇게 하셔서 이제 얘 조금 많으니까 자, 뚜껑 덮고, 얘도 지금 제가 미리 아까 우리 처음에 양파 넣을 때 예열을 지금 해놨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제일 센 불로 했지만, 예, 우선 나중에 버무릴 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로 뚜껑을 덮고요. 얘가 만약에 밑에가 따뜻하다 그러면 그때 불을 좀 줄이시면 돼요. 지금은 이제 가장 제가 센 불로 해서 얘를 좀 빨리 해놨고, 그러니까 메디쿡은 그냥 불 조절이 실력이에요. <laughs> 불 조절이 실력이고, 자, 그렇게 하셔서 여기가 지금 좀 따뜻하다 그러면 불을 중불 정도로만 해 놓으시고, 그리고 수증기가 좀 맛있는 냄새, 야채 냄새 이렇게 이렇게 났다 그러면 그때 뚜껑 열고 뒤집으시면 끝이에요. 근데 맛이 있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먹다가 그냥 우리 집에서 엄마들이 보통 많이 하는 당면 삶아서 볶고 야채 볶고 막 아무리 다 합쳐가지고 참기름 넣고 깨소금 넣고 할 때 먹는 거하고는 또 달라요. 왜냐면 그거는 계속 기름을 넣어서 볶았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기름 안 들어갔죠. 참기름만 여기 양념장에다가 조금 넣었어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얘는 굉장히 담백하게 이따 맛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지방도 필요해요. <laughs> 우리 몸에 다들 여기 쌓아놓은 지방, 그 지방 우리 이제 식용유 같은 거 이제 많이 해서 보통 집에서 잡채하실 때는 이렇게 볶아서 드시니까 조금 담백한 부분보다는 좀 미지근한 맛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기름이 겨우 우리가 꼭 먹어도 되는 참기름. 자, 없으시면 들기름 넣으셔도 돼요. 좀 그렇게만 넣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담백해요. 자, 그렇게 하셔서 얘가 좀 밑에가 따뜻하다 싶으면 그때 불을 조금 이제 중불 이상 조금만 그렇게 해서 좀 졸여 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좀 양이 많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맛있는 야채 냄새가 막 수증기가 퍼져요. 자, 그러면 그때 뚜껑 열어서 나머지 양념장하고 그때 간으로 해서 간장 부족하면 간장 조금 넣고 버무리시면 끝나요. 너무 간단하죠. 자, 그리고 지금 계속 맛있게 지금 끓어지고 있어요. 자, 그렇게 하고 제가 또 하나 이제 조금 있으면 부침 할 건데 이 프라이팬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제도 그제도 제가 TV를 안 보는데 유일하게 보는 채널이 홈쇼핑이에요. 재밌잖아요, 여자분들. 근데 홈쇼핑을 보시면 거기 뭐가 있어요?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가 다 들어가 있어요. 홈쇼핑을 잘 보면 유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잘못하면 계속 택배가 날라오는 거고. 자, 그런데 보시면 세라믹이 요즘 후라이팬이 계속 대세로 계속 잘 나오고 있어요. 그 남자분 연예인 여자보다 어떻게 더 잘 막 하더라고요. 도경완 씨가 그분이. 자, 그런데 이 애터미도 지금 세라믹 후라이팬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후라이팬이나 우리가 냄비, 이 메디쿡을 사용하는 이유도 사실은 환경 호르몬, 이제 불소 환경 호르몬 때문에 그런데 그게 이제 발암물질 해가지고 사실 미국이나 유럽 같은 곳에서는 이미 발암물질이 나오는 그 호르몬을 쓰는 거는 아예 이제 한 그게 종류가 180가지 이상 정도를 지금 제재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이제 불소 코팅된 냄비나 후라이팬 종류거든요. 그런데 이제 워낙 저희가 가볍고 일단 편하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조심할 게 코팅이 벗어짐과 동시에 뭐가 나올까요? 환경 호르몬이 거기서 분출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 이제 저희도 몰랐는데 이거 개발하신 분이 이게 저희가 이제 코팅을 이 안에다가 이렇게 쭉 매충 매충 해서 코팅을 하잖아요. 그럼 그 안에 본드가 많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그 코팅이 벗겨지면서 우리가 뭐를 같이 먹어요? 본드를 같이 먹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세라믹 같은 경우에 지금 통이에요. 자, 통이지만 자, 여기 보시면 가장 그 후라이팬이 가장 저희 이렇게 요리하다 보면 손상이 되는 이유가 이 요리를 하면서 요리하고 후라이팬이 붙잖아요. 근데 얘를 이따가 가까이서 나중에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있어요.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커팅된 모양이 있어서 이게 뭐냐 하면 이게 이제 특수 공법이라고 해요. 특허를 냈다고 하는데 이게 부침개를 여기다 딱 해. 그러면 이 후라이팬하고 부침개하고 공간이 생긴대요. 그러면 그 공간, 이거 파인 곳이 이렇게 그 공간 안으로 뭐가 나오냐면 그렇게 몸에 좋다고 하는 원적외선이 여기서 나온다고 해요. 자, 원적외선이 나오니까 건강에도 좋고 특히 자, 일반 후라이팬에서 가장 후라이팬이 잘 마모되는 이유가 우리가 저 이렇게 후라이팬 딱 쓰고 나면 휴지를 한번 닦고 나서 뭐예요? 저 같은 경우는 바로 빨리 씻는다고 막 뜨거운 거 바로 그게 제일 안 좋대요. 그게 뜨거운 상태로 이렇게 씻으면 얘가 마모가 가장 빨리 된대요. 그죠? 그렇게 <laughs>
네.
자, 그렇게 하고 또 요리를 할 때 후라이팬에다가 찌개 하면 간이 되잖아요. 그게 또 제일 안 좋대요. 이 간 염분하고 이 후라이팬이 만나면 후라이팬 코팅이 제일 마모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혹시 집에 계시는데 다른 후라이팬 쓰실 때 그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 두고 <laughs> 죄송해요. 자, 이거 자랑하려고 하다가 자, 이게 수세미예요. 수세미가 보통 항균 수세미라고 해요. 이제 이게 처음에는 파란색으로 나왔어요. 우리 애터미 저 로고 색깔이 나왔는데 저는 소비자분들이 너무 좋은데 색깔이 파란색이라 주방하고 안 어울려 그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요즘에는 리모델링 많이 하고 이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바꾼 색깔이 요거예요. 네, 이렇게 지금 나와 이제 파란색으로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 좀 고급지잖아요. 자, 고급진 게 저 이거 시간 체크 안 해서 이거 40분 정도 있다가 한번 체크 한번 해주시고 이것도 한번 볼게요. 자, 그런데 항균이 보통은 한 달 정도 항균, 두 달 정도 항균 그래요. 일반 수세미도. 자, 그런데 이 수세미가 좋은 게 무기한 항균이래요. 자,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쓸 때까지 항균. 예, 진짜예요. 자, 그래서 애터미 제품 이렇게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제품 하나를 만드는 것도 참고를 하시면 돼요. 그냥 무기한 항균. 자, 그리고 수세미가 굉장히 중요한 게 아까 후라이팬이 가장 빨리 마모되는 원인 중에 하나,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또 한 가지 수세미. 예, 수세미. 수세미에 우리 치약에 연마제 있다는 말씀 많이 들었죠? 연마제가 뭐냐면 돌가루. 예, 치아에 뭐 이렇게 끼어 있는 거를 연마제가 그 돌가루가 와서 잘 빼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많이 이렇게 갈아서 곱게 하느냐, 아니면 그냥 좀 연마제를 보통 우리 마트 치약 가시면 이렇게 만지면 뭐가 꺼끌꺼끌 만져져요. 그거 가리려고 색깔이 좀 진해요. 그냥 투명한 치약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그 연마제, 그 돌가루 가리려고. 자, 그런데 수세미에도 연마제가 들어있는 거 아시죠?
마셨다고 <laughs> 치면 자, 그런데 그 연마제를 닦잖아요. 그러면 코팅이 제일 잘 벗겨진대요. 자, 그런데 애터미는 수세미가 자, 이제 여기서 또 문제. 이렇게 3중으로 되어 있어요. 3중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무기한 항균. 그래도 한 번씩 갈아주세요. <laughs> 자, 근데 중요한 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 있어서 하나는 살짝 까끌까끌해요. 근데 하나는 연마제가 하나도 안 들어있는 쪽이에요. 그래서 이 나중에 이런 수세미 이 후라이팬 쓰실 때 이쪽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아까 연마제가 많이 들어있는 수세미로 쓰시면 코팅을 가장 많이 벗겨져요. 근데 이 수세미는 이 후라이팬은 예외예요. 코팅 안 벗겨져요. 걱정 안 하셔도 되지만 보통 일반 쓰시는. 자, 그래서 이렇게 3중으로 되어 있으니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이렇게 잘 닦아야 되는 거 있잖아요. 우리 요리하다 보면 그때는 여기 이렇게 만져보시면 조금 까끌까끌한 수세미로 이렇게 닦으시면 되고, 자, 안에는 이제 스폰지 돼 있어서 거품 잘 나게 있지만 이 안에도 다 항균 처리가 돼 있다는 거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아직 지금 여기 따뜻하죠. 지금 한번 만져보시면 예, 조금 뜨거워요. 요 정도쯤 되면 <laughs> 뜨거워요. 자, 요 정도쯤 되시면 그리고 이제 야채 냄새가 사실 지금 올라오기 시작을 해요.
안 뜨거울 것 같았는데, 어머, 깜짝이야. 어머,
제가 이제 계속 그러니까 예.
뜨거워질 것 같지 않은데 뜨거워졌네.
그런데 조금 이따 뚜껑 열어보면 한번 색깔 한번 보세요. 자, 그리고 이게 애터미 그 메디쿡이 좋은 게, 자, 이게 5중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3.5cm 정도 두께로 되어 있어서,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한번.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거는 양을 지금 가득했어요. 가득해서 냄새도 퍼져나오고 할 때 뚜껑을 여시면 되는데 집에서는 막 이만큼씩 안 해도 돼요. 보통 내가 편하게 할 때 저도 이제 오늘 해보려고 엊그제 집에서 조금 한번 해봤는데 저는 집에서 보통 이 냄비로 많이 해요. 꼭 이걸로 안 하셔도 돼요. 만약에 집에서 할 때 내가 당면 불릴 시간도 없어 만약에 그럴 때 당면을 그냥 한번 삶으시고 야채를 막 썰어서 당면 한쪽에다 양념장 또 빼놓고 야채를 썰어서 볶지 마시고 이 냄비에다가 야채만 넣으세요. 그리고 뚜껑 닫아서 불 켜세요. 그냥. 그러면 얘가 이렇게 조금 한 2, 3분 정도 지나면 싹 익으면서 색깔이 이쁘게 변해요. 자, 그러면 그 아까 양념장 묻힌 그 당면하고 같이 그냥 버무려 주시기만 하면 돼요. 사진 이뻤죠? 자, 그 사진이거든요. 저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이거 준비해 주시고 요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집에서 할 때 조금씩 한 접시씩만 할 때는 여기서 막 수증기 여기서 수업할 때 수증기 열 때까지 기다리라 했다가 기다리면 탈 수 있으니까 <laughs> 그때는 한 이렇게 볶아놓고 뚜껑 덮어놓고 한 3분 5분 정도만 지나면 뚜껑 열어서 그때 그냥 양념장 버무리시면 되세요. 자, 얘는 이제 냄비니까 보시고 지금 이거 한번 뚜껑 열어볼게요. 자,
짠.
한번 보셔도 돼요.
야채를 예. 자, 이렇게 지금 수증기 딱 있으면서 이렇게 지금 야채 한번 보실까요?
또 살아있어요.
이쁘죠? 색깔 그대로. 근데 지금 파프리카 냄새 계속 올라와요. 제가 이거 할 때는 양이 많아서 물을 조금 더 넣었어요. 지금 이렇게 물을 조금 더 넣었는데 그래도 만약에 당면이 안 익었다 이렇게 딱 하실 때 보면 여기에서 시간으로 조절을 하시면 돼요. 시간으로. 자, 그래서 너무 급하게 하는데 손님이 왔다 그럴 때 시간으로 조절을, 물을 조금 넣으시고 뚜껑을 조금 더 닫아 놓으시고 버무리는 거를 조금만 더 버무리시면 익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급하게 물을 잡채를 하실 때 조절을 하시면 되고, 제가 이제 한번 버무려 볼게요. 자, 이 위생 장갑도 보통 일회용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laughs> 우리 이제 다이소 같은 데서 많이 장갑 싸니까 쓰시잖아요. 그때 혹시 경험해 보셨어요? 우리 이제 쓰레기 같은 거 버리려고 이게 딱 끼다가 이렇게 하면 걔가 구멍이 뽕 나가지고 <laughs> 이 손가락에 다시 그렇게 해서 하고 이제 버리고 하는데, 애터미 장갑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좋은 게 친환경이에요.
찢어져.
친환경이고, 자, 사탕수수 해당밀로 이걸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비닐같이 생겼지만 썩는 거, 자연이 잘 보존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 장갑도 애터미 장갑, 자, 간장도 애터미, 자, 포도씨유도 예, 애터미가 만든 건 아니에요.
애터미?
마트 가시면 이 바스 포도씨유 최고급 포도씨유가 있어요. 엑스트라 버진이고, 근데 가격이 2배 정도는 차이 나더라고요. 요즘 가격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자, 제가 조금 이따가 원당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무조건. 자, 이걸 일단 한번 먼저 버무릴게요. 자, 이제 이렇게 뒤집으실 때 제가 물을 조금 여유 있게 넣어서, 만약에 이 물을 조금 더 졸이고 싶다 그러면 살짝 이 상태로 뚜껑 닫고 조금 더 익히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버무리면서 얘가 다 스며들어요. 자, 양념장 좀 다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엄마들 이렇게 보시면 색깔로 간 좀 보실 수 있죠. 색깔로. 자, 특히 애터미 간장이 좋은 게 여기 보시면, 자, 예, 색깔 나중에 보셔서 간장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자, 제가 조금 한번 더 버무려 볼게요. 지금 불은 여기 물이 있기 때문에 가장 약한 불로 지금 제가 해놨어요. 1단으로. 네. 당면 색깔 나기 시작하죠. 이렇게.
맛있는 냄새 나죠? 파프리카 향 나고요.
네.
이렇게 해서 간만 맞추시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잡채를 큰 어떻게 보면 잔치 요리가 아니라 집에서 당면만 있으면 바로 해서 드실 수 있는 요리라고 보시면 되세요. 간단해요. 그런데 또 밥상 위에 올려놓으면 좀 폼이 나잖아요. 네, 잠깐만요. 우리 당면 잡채는 살짝 살짝 달아도 괜찮죠? 살짝 많이 말고. 색깔이 간장하고 여기다가 원당 조금만 한번 보여주면서 원당 살짝만 좀 부어볼게요.
색깔이 나와.
자, 예. 원당이 예전에는 여기 계신 분들 아시겠지만 가루로 나왔었어요.
네.
자, 원당하고 혹시 설탕의 차이가 뭘까요? 자, 원당하고 설탕.
말 그대로 원당은 사탕수수에서 짠 그대로.
예.
설탕은 그걸 정제한 거.
예. 쌀로 표현하자면 현미하고 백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현미가 원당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현미를 막 깎으면 어때요? 백미 되잖아요.
네네.
그게 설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유일하게 비정제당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다이어트나 아니면 가장 건강에 안 좋은 게 뭐라고 그래요? 정제된 거. 근데 지금 유일하게 이름 자체가 미네랄 사탕수수, 미네랄 원당이에요. 그래서 그 해발 콜롬비아 자, 1500m에 있는 유기농 사탕수수를 자, 즙을 쫙 짜면 어때요? 물이 나오겠잖아요. 자, 그거를 그냥 졸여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 콜롬비아 정통 방식으로 졸여준 거라서 예, 거의 화학적인 게 아예 안 들어가 있고, 예전에는 가루로 나왔어요, 저희가. 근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 물가가 너무 많이 오르고 하다 보니 이 액상에서 예, 가루로 넘어가는 과정에 공정하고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액상으로 이렇게 시럽으로 다시 해서 가격을 안 올리고 지금 그대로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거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쓰기가 오히려 더 편하더라고요. 자, 좀 이렇게 해서 지금 예, 나중에 예.
색깔이 너무 예쁘네.
여기 안에다 기름 같이 넣어놔서 이게 지금 이렇게 되면 조금 이따 이제 같이 맛을 보실 거예요. 이거 좀만 줄여주시면 돼요. 좀 더 약하게 줄여주세요. 이렇게 이쁘죠?
예쁘다.
다 됐어요. 이게 이따가 한번 같이 맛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에서 조금 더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거가, 배고파요?
배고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laughs> 이 간장이 <laughs> 나는 또 기가 막히잖아요. 이 간장이 뭐냐면 보통 집에서 이제 엄마들이 조선 간장이라고 해요.
네.
저는 예전에는 조선 간장이 도대체 무엇이고 진간장이 애간장이 도대체 엄마들이 이렇게 야 조선 간장 어쩌고 뭐 진간장 어쩌고 애간장 어쩌고 뭐 그런 말 할 때 막 헷갈렸었어요.
진간장, 진간장.
옛날에 뭐 살림을 거의 안 할 때니까. 근데 이 간장은 조선 간장이고 진간장, 애간장 필요가 없어요. <laughs> 자, 이게 여러분들 혹시 마트